저희가 먼저 어프로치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나는 어프로치를 정말 잘하는 인간으로서 <laughs> 짧은 칩 샷 같은 경우에는 지금 58도거든? 근데 여기서 손목 쓰지 말고 퍼터처럼 이렇게.
어프로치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야, 여기 view 예술이다.
그러니까 여기 진짜 와, 롯데타워가 보인다.
롯데타워!
와, 진짜 대박이다 여기. 가을 골프를 즐기러 왔는데 단풍도 너무 예쁜데 와, 롯데타워가 보이니까 사실 가을 라운딩이 아니더라도 여기는 꼭 와가지고 인생 골프장으로 선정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
맞아. 잠실에서 오는데 25분 걸렸어.
와, 진짜 좋다. 와, 접근성이 정말 좋네요. 이 캐슬렉스 골프장이. 근데 이게 사실은 저희도 오늘 처음이거든요. 저희가 먼저 어프로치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숏 어프로치 먼저 한번 해볼까?
숏 어프로치든 롱 어프로치든 전부 다 스윙 크기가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다 똑같을 거야. 근데
아닌 사람들은?
아닌 사람들은 그건 좀 곤란하고.
<laughs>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스윙 크기가 다 비슷해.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어프로치가 공이 많이 나가거든. 근데 이렇게 짧은 어프로치를 하면서 스윙을 뭐 이만큼 올려. 그래놓고 자기는 어프로치를 못한대.
그러면 잘못된 예를 한번 먼저 보여줘.
<laughs> 근데 여기서 이렇게 치는 거지.
야, 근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았어.
아, 이건 나니까.
<laughs> 그래서 어쨌든 스윙을 좀 크게 들어서 좀 털썩 놓는 이런 느낌이 항상 좀 많이 있다.
<laughs> 그지? 백스윙 크게 했다가 여기서 자기가 불안하니까 감속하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약간, 그런 느낌.
대부분 그래. 나는 어프로치를 정말 잘하는 인간으로서 <laughs> 짧은 칩 샷 같은 경우에는 지금 58도거든? 58도든 52도든 뭐 샌드웨지든 A웨지든 피칭 웨지든. 근데 여기서 손목 쓰지 말고 퍼터처럼 이렇게. 근데 대신에 몸을 이렇게 열어줘야 돼, 타겟 쪽으로. 그러니까 나는 리듬이 중요한 것 같아. 스윙 크기랑 딴, 딴 이런 느낌. 딴, 딴. 느려지면 어프로치는 실수가 많이 나오니까 짧고 굵게.
느낌인가? 오케이. 짧고 굵게. 짧고 굵게. 좋아.
짧고 굵게.
좋았어.
나 잘해.
자, 그러면 내가 조금 더 긴 어프로치를, 내 생각엔 한 20m 조금 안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이제 요 정도 거리가 가장 이제 많이 남는 거리일 거란 말이야.
한 15m?
나는 사실 어프로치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난 항상 이 모아주는 힘, 팔 모아주는 힘과 이 회전하는 힘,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아마추어 분들이 힘을 많이 뺀다고 얘기를 하는데 완전 힘 다 빼서 사실 우리가 이렇게 에헤라디야 막 이렇게 칠 수는 없잖아.
그냥 힘만 빼고 <laughs>
사실은 적당한 힘이 필요해. 그렇기 때문에 이 팔을 잘 모아준, 겨드랑이 힘 준 상태에서 회전을 해주고 적당한 느낌의 리듬이 필요한데 <laughs> 돌아 돌아 찍어야.
빨리 해.
무슨 말이냐면 몸통은 도는데 헤드 자체는 그냥 쿵 아래로 쿵 이런 느낌. 한번 해볼게.
오, 야, 붙었어. 나 이제 갈게.
오,
나 지금 완전 잘했잖아. 봐봐, 봐봐, 이거 돌아 돌아 찍어만 했는데 지금 붙었잖아.
엄청 잘 붙였다.
이러면 성공 아니야?
결론은 어프로치는 감속하면 안 되고 회전해야 되고.
그치, 회전하고 이 헤드 무게로 잘 쳐줘야 된다는 거.
그치.
그 어프로치 꿀팁입니다. 우리 어프로치 그만하고 이제 퍼트 한번 해볼까? 롱퍼팅을 우리가 보통 가면 먼저 하잖아.
그치. 일단 무조건 롱퍼팅을 해야지.
그럼 너가 롱퍼팅을 먼저 한번 보여줘, 그러면.
보통 롱퍼팅 하면은 사람들이 퍼팅을 하면 손목을 아예 쓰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
그렇지. 대부분 좀 정확하게 보내려고 하다 보니까.
그치. 손목 완전 고정, 정확하게 보내려고. 근데 롱퍼팅은 오히려 오른손목의 힘을 약간 풀고 손목을 약간 써준다는 느낌으로 흔들어야 돼.
방금 근데 아까 한 손으로 지금 했잖아.
응, 그치.
이 한 손으로 하는 게 좀 도움이 될까?
한 손으로 연습 스트로크를 하다 보면은 저 타겟에 대한 거리 감각이 생기거든. 이 감각 그대로 내가 얼만큼인지 확인을 먼저 해야 돼.
좋아.
스트로크 크기를.
오케이.
그리고 왼손 잡고 똑같이 흔드는 거야. 그리고 어드레스 들어가서 최대한 그 감각이랑 똑같이 치려고 애를 써야지. 오, 흐, 으.
나쁘지 않았어. 한 손으로 치는 건 어때? 처음부터?
연습 그린에서 한 손으로 치는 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지.
그것도 한번 그럼 보여줘.
공 두 개 딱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툭, 공 던지고 또 한 손으로 툭.
한 손으로. 이게 거리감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그리고 양손 잡고 똑같이 툭, 이렇게.
오, 완전 꿀팁이다, 이거.
이렇게 공 3개 들고 한 손, 한 손, 양손 이렇게 연습을 하면 거리감이 엄청 좋아지거든.
오, 거리감 완전 좋아. 그러면 이제 롱퍼팅 했으니까 우리 숏퍼팅 한번 해볼까?
숏팟. 내가 숏팟이 요즘에 안 돼. 숏팟 좀 알려줘봐.
숏퍼트이 안 돼. 아, 성당이 그럴 스타일은 아닌데 우선 한번 볼게.
<laughs>
이거는 숏퍼팅뿐만 아니라 좀 꿀팁이 될 수 있는 게 뭐냐면, 필드 가면은 사실 평지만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경사가 있잖아. 퍼팅도 마찬가지거든. 그래서 그 경사에 맞춰서 내 중심점을 맞춰. 발의 중심점. 왜냐면 이제 발끝이 내리막이면 이렇게 좀 쏠리겠지?
오.
이거를 좀 가운데로 맞춰주고, 조금 뒤로 해서. 만약에 좀 이제 발끝이 오르막이잖아. 그럼 이렇게 뒤로 좀 체중이 빠지잖아. 그러면 그걸 조금 가운데로 맞춰주고, 그 일관성인 스트로크를 위해서 나는 이 체중 자체를 앞뒤가 아닌 가운데로 항상.
아, 일관성 있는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구나.
그치. 밸런스를 맞춰주는 걸 항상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는 우리 스트로크. 이 스트로크를 바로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나는 조금 좌우 이 앞을 좀 유지를 하는 편이야. 이제 앞을 잡을 때 사실 사람마다 이건 좀 다른데, 나는 조금 한 100% 힘으로 따지자면 60%, 70% 정도 나는 잡는 편이야. 근데 이거 사람마다 좀 다르거든. 한 요 정도 나는.
생각보다 세게 잡네.
왜냐면 나는 이게 긴장이 될수록 이게 좀 흔들리면서 공이 딱 정타에 안 맞는 느낌이 항상 많이 든단 말이지.
흔들리니까.
몇 프로 정도 잡아?
나 한 50? 난 세게 잡으면 오히려 비틀리는 게 많아서 나는 한 50?
50 정도.
응.
어떤 식으로 연습해보는 게 좋냐면 처음에는 굉장히 부드럽게 잡아. 완전 그냥 한 20, 30% 정도 완전 느슨하게 이렇게 해서 그냥 한번 쳐보고, 내가 우선 느슨하게 한번 쳐볼게.
응. 응.
이 아까 체중 밸런스 중심 맞추고 굉장히
응. 지금 앞발이 내리막이니, 공이 내리막이니까.
그치? 왼쪽이 내리막이란 말이야.
그럼 앞으로 쏠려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가운데로 딱 맞춰주고, 여기서 내가 굉장히 한 20%만 맞춰서 한번 쳐볼게.
응.
지금 보면 헤드가 어때?
돌아.
막 흔들리지?
어.
그 다음에 내가 한 50% 정도 맞춰서 한번 쳐볼게.
응.
지금도 약간 흔들리지?
응.
그렇기 때문에 나는 좀 70%까지 잡는 편인데 한 70%까지 보여줄게.
정타.
어때? 그지?
음.
내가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이 압을 유지하면서, 좌우 압을 딱 유지하면서 스트로크를 해주는 게 나는 가장 숏퍼팅 할 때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
이거 진짜 꿀팁이네.
한번 해볼래?
응.
응, 완전 느슨하게 한 20%. 방금 요렇게 top에서 완전 흔들렸거든?
응.
거기서 완전 강하게 잡아. 그럼 너가 잡는 거 말고 한 7, 80% 완전 세게 잡아봐. 흔들리진 않았지만 그래도 좀 거리감이 조금 안 맞다, 그치?
정타가 안 맞는 느낌.
오케이, 한 50% 정도. 오케이. 이게 딱 너한테 맞는 그립 압이야. 만약에 근데 여기서 네가 조금 더 흔들리거나 했을 때는 조금 더 강하게 잡는 건 나는 추천해. 우리 이제 좀 너무 오래 한 것 같은데 이제 한번 가볼까? 라운딩하러?
나 배고파.
그러면 우리 또 먹으러 한번 가야지.
응.
먹으러 또 가보자.
<laughs>
Let's go. Let's go, let's go. 송남경 김채원의 독감백신배.
독감 백신배.
오, 샷.
오. 아우, good shot.